오늘 본문 말씀에는 어, 탈취되었던 언약궤가 드디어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승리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전리품으로 획득했던 블레셋은 하나님의 징계의 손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언약궤를 이스라엘에 돌려보내고 마는데요. 하지만 그들도 좀 일말의 그런 자존심이 있어요. 그래서 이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낼 때 그 징조를 좀 보고, 그래서 어, 이 그들에게 내려진 재앙이 하나님으로부터인지 아니면 우연히 그들에게 임한 것인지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확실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어, 우리 사무엘상 육 장 구 절, 우리 본문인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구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우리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자, 블레셋 사람들은 그 수레에 언약궤와 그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속건제물, 어, 금 독종과 또 금쥐를 싣고 소들에게 이제 끌고 가도록 하는데요. 이제 소들이 어, 수레를 곧바로 이제 벧세메스로 쭉 끌고 가는지를 지켜보기로 합니다. 만약에 소가 수레를 끌고 벧세메스로 곧바로 가면 하나님께서 그 자신들에게 재앙을 내리신 것으로 생각하겠지만, 만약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우연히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들이 곧바로 수레를 벧세메스로 쭉 끌고 가는 것에는 사실 많은 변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칠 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자, 이 말씀에 보면 소들이 가지고 있는 변수가 한 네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로는 그 소들이 멍에를 메어보지 않은 소들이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이제 오랜 전부터 같이 살아온 가축들이 뭐 소 말고도 여럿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말도 사람이 이제 훈련을 시켜서 재갈을 물리고 안장을 얹어서 사람이 타고 다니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이제 어려서부터 훈련이 된 말들은 그거를 잘 하는데 어, 야생마 같은 훈련이 되지 않은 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온갖 힘을 쓰면서 그 안장을 얹거나 재갈 무는 것을 거부해요. 마찬가지로 이 소들 역시 멍에를 메어보지 않은 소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불편해하면서 멍에를 지지 않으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그 소들이 젖먹이 새끼를 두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젖 나는 소라고 하는 것은 아직 지금 젖을 빨고 있는 송아지들이 있어서 젖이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송아지들을 떼어서 이제 따로 돌려 보냈습니다. 뭐 다른 동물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미소들은 이 새끼와 이제 분리가 되면 그 새끼가 어디에 있는지를 찾죠. 그래서 이제 자기 그 자식을 찾지 않고 곧장 그 앞으로 벧세메스로 쭉 갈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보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그 소들이 끌어야 할 수레가 새 수레라는 거예요. 새로 만든 수레. 그러니까 한, 이것이 이제 길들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안 그래도 지금 멍에를 져보지 않아서 불편한데 수레도 이제 길들여지지 않았다 보니까 매우 불편했을 거예요. 자, 네 번째로는 그 소들이 함께 멍에를 지는 훈련이나 연습이 전혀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제 혼자서 멍에를 매는 것과 둘 이상이 멍에를 매는 것은 차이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멍에의 높이가 다르고 서로 보폭이 다르고 그리고 습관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둘 이상이 멍에를 지려면 뭐 조금이라도 연습이 필요해요. 그런데 아무런 연습도 없이 함께 멍에를 지어 놓으면 우리가 이제 뭐 서로 이인 삼각 같은 거를 해도 마음이 맞지 않으면 앞으로 못 나가듯이 나가기가 어려운 거예요. 이처럼 소들이 벧세메스로 수레를 쭉 끌고 가기까지가 여러 가지 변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걸 어, 블레셋 사람의 관점이 아니라 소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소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것은 단순한 변수가 아니라 이게 매우 불편하고 또 고통스러운 일들입니다. 메어보지 않은 멍에를 메어야 하고 길들여지지 않은 불편한 새 수레를 끌어야 하고 처음 보는 모르는 소와 발을 맞춰야 하고 무엇보다 자기 자식이 궁금하고 신경이 쓰이는데 그 새끼한테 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점이죠. 그런데도 그 소들이 불편하고 또 고통스러운 그 수레를 끌고 벧세메스까지 쭉 갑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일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증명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일이게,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소들이 수레를 벧세메스로 끌고 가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블레셋 족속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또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게 될 상황이었기 때문에 소들은 그 수레를 끌고 벧세메스로 가야만 했던 겁니다. 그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소들에게 그 감당해야 할 일, 그 사명을 주신 거예요. 이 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벧세메스에 지고 감으로 하나님을 존귀하게 하는 사명을 받은 사명자였던 것입니다. 최근 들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기 위해 이런 말씀을 제가 좀 많이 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우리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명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증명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존귀하게 하는 그 사명을 받은 사명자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에는 많은 그런 불편함들도 있고 장애물들도 있습니다. 마치 소들이 메어보지 않은 멍에를 지고 길들여지지 않은 수레를 끌고 모르는 소와 발을 맞추고 자기 자식을 돌아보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도 익숙하지 않아야 할 일을 해야 할 때가 있고 불편한 일을 해야 할 때가 있고 또 시간과 노력을 많이 어, 들여야 할 때도 있고 뭐 때로는 부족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을 딛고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우리가 감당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고 하나님의 이름이 사람들 앞에서 높아지고 또 존귀해지는 그러한 열매를 거둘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좀 때로는 우리가 불편하고 때로는 힘들고 또 때로는 가진 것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사명과 그로 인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 열매 맺을 것을 기대하면서 힘써 그 사명을 감당해 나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하나님의 언약궤를 실은 소 두 마리는 자기의 일을 잘 감당했습니다. 주어진 사명대로 벧세메스로 곧장 나아갔죠. 우리 본문 십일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십이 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자, 소들은 벧세메스까지 하나님의 언약궤를 잘 끌고 가므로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완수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중간에 보면 소들이 벧세메스 길로 갈 때에 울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말은 이제 떨어져 있는 자기 새끼를 걱정하는 어미소의 그런 모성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소들은 자기 자식 걱정으로 인해서 지금 발이 떨어지지 않지만 그럼에도 자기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끝내 완수하고 벧세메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온 것에 매우 기뻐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데요. 그 번, 그 번제의 제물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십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십사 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자 무리, 선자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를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자, 벧세메스 사람들은 언약궤를 실은 수레의 나무를 패어서 장작을 삼고 그리고 수레를 끌고 온 소들을 잡아서 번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거는 우리 좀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소가 불쌍해 보일 수 있어요. 언약궤를 벧세메스로 끌고 오기 위해서 그 힘들고 고통스럽고 예? 어, 불편한 것들을 다 감내를 했는데, 그렇게 맡겨진 일을 다 감당을 했는데 소들에게 돌아온 것이 자유나 보상이 아니라 이제 죽음이었던 거죠. 왜 그래야만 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그 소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벧세메스를 끌고 왔다는 그 소들의 행위가 부각되었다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소를 보면 이제 알만한 사람들은 그 소가 이제 멍에를 메어보지 않고 처음 메었다는 거, 그리고 길들여지지 않아 불편한 그 새 수레를 끌었다는 거, 젖먹이 새끼가 있는데 떼어놓고 왔다는 거, 그런 것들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만약에 그 소를 보면서 아, 이 소가 참 용하다라고 그렇게 소들을 귀하게 취급했다면 어떨까요? 그 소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잘 따른 소라면서 그 소가 거룩하고 신령한 소라고 하고 또 나아가 그 소들에게 그 앞에다가 경배하기 시작했다면 어떨까요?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즉 소들이 하나님께 번제물로 바쳐진 것이야말로 하나님께 가장 영광을 돌리고 주어진 사명을 가장 온전히 감당하는 그런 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것은요, 죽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사명을 감당했다고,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했다고 생각하면 그로 인해 나 자신이 좀 인정받고 또 높아지는 것을 기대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것이죠. 대가니까요. 수고했으니 그에 대한 보상을 받는 게 당연한 건 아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상하시는 때는 조금 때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때는 오히려 내가 죽었을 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때는 우리가 죽어야 할 때, 마지막까지 헌신하고 죽어야만 하나님의 이름을 온전히 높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묵상해 보기를 바랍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다가 죽지 않고 그냥 내려오셨다면 여러분 어떨까요? 실제로 유대 종교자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무슨 말을 했는지 아십니까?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여러분, 그 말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상태에서 죽지 않고 그들 보는 눈앞에서 내려오셨다면 어땠을까요? 유대 종교자들 중에 대부분이 회심하고 예수님을 믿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요? 하나님의 일이 성취되는 것에 도움이 될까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셨습니다. 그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이후에 예수님을 친히 높이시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이하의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신약성경 삼백이십 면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헌신하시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으며 온 세상의 권세를 예수님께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온전히 죽어진 이후야말로 하나님께로부터 영광스러운 보상을 받을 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잠시 헌신하고 또 수고하였다고 해서 거기에서 바로 내가 영광스러워지기를 바라고 보상을 기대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그런 것을 바라기보다 끝까지 하늘에 밀알되어서 죽어지는 것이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방법이요, 또 아름다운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그러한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조금 어렵죠? 마음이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는 옷으로 그 이 땅의 어떤 보상과도 비교할 수 없는 찬란한 면류관으로 예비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